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전 시간에 인류 역사상 가장 천재인 누구에 대해서 했더라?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렇지, 맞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그죠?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약간의 경쟁 관계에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보다 한 십오 년 내지 이십 년 정도 후배가 됩니다.
오.
미켈란젤로입니다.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몇 년생이더라? 천사백 내 없어?
구십오 년.
아니야.
사십칠 년. 삼십팔 년?
아니야.
오십이 년.
천사백오십이 년.
아까 말했는데.
누구 누구 말한 사람 맞췄다. 박수 한번 치러. 써 있었어? 써 있었어?
아니요.
외우고 있었어?
찍었어요.
찍었어.
네.
대단한 견도력이야. 자, 미켈란젤로. 이제 천사백칠십오 년생 이 미켈란젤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르네상스 전성기의 천재 조각가라고 할 수 있고 인류 역사상 조각 이러면 이 사람을 생각하게 됩니다. 완전히 조각의 아이콘이야. 조각의 아이콘. 로댕도 조각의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로댕보다 몇 끝발 위의 사람이야. 엄청나게 성실한 사람이었어. 나이는 팔십아홉 살까지인가 이렇게 나 굉장히 장수하셨어. 굉장히 오래 사셨고 굉장히 검소하고 근면하고 오로지 조각에 대한 일만 한 그런 인생을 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남긴 업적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이 사람의 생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이번 시간에 선생님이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위대한 조각가 미켈란젤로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 만하지 않겠니?
네.
그렇지. 자, 어, 이 사람은 피렌체에서 태어납니다.
오.
아버지가 세금을 계산해주는 세금 계산원이었어.
오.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뭐하는 직업이지?
공무원?
세무사야. 그렇지. 아, 그때 당시에도 세금 계산해주는 이 직업은 조금 그래도 중산층 정도의 삶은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미켈란젤로가 태어나자마자 어머니가 돌아가십니다. 미켈란젤로는 홀아버지 밑에서 커야 되는 운명이었는데 아버지는 일 때문에 피렌체 중심가에서 항상 이렇게 사무실에 있게 돼요. 그 미켈란젤로는 어? 유모의 손에 길러집니다.
음.
유모의 손에 길러지는데 유모의 남편이 조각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아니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레오나르도 다빈치하고는 관계없었어요. 어, 유모의 남편이 조각을 하는 사람이어서 어릴 때부터, 갓난애기 때부터 정과 망치를 들고 돌을 쪼으면서 놀았던 사람이야.
우와.
그래서 천재 조각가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
환경.
어, 환경이 그냥 돌과 정과 망치 사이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 이 미켈란젤로가 아홉 살 때 일이에요. 미켈란젤로가 초상조각 아르바이트를 했었어. 어, 요렇게 요만한 조각상을 하나 예쁘게 조각해가지고 대리석으로 이렇게 딱 냅두고, 대리석 조각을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옆에 딱 냅두고 밑에 플랜카드를 딱 걸어놓습니다. 초상 조각 해드립니다.
오.
얼마 이렇게 아홉 살짜리가 그 옆에 딱 앉아있는 거야. 사람들이 이 장면만 봐도 신기한 거야. 왜? 어떻게 저런 어린 아이가 저런 조각을 해낼 수 있었을까? 라는 게 너무 궁금한 거야. 어, 이 궁금함을 참지 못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 코시모 데 메디치. 그때 당시에 피렌체를 운영하는 대공이었어요.
오.
이 코시모 데 메디치가 지나가다가 미켈란젤로의 조각과 미켈란젤로를 본 거야. 깜짝 놀랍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이런 어린아이가 이런 조각을 할 수 있었을까? 그래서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얘야, 이 조각 네가 한 거 맞니? 미켈란젤로가 뭐라 대답했겠어?
예.
어, 예, 제가 했습니다.
아니요.
그러면 너 이 조각에 지금 귀 있는 부분이 조금 미흡하니까 여기를 좀 더 정확하게 수정해가지고 내일 가져올 수 있겠니? 물어봤어.
그러니까 이 사람도 자기 귀를 잘라버렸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그날 저녁에 미켈란젤로는 귀 부분을 아주 세밀하게 조각을 해서 그 다음날 시장에 가져갑니다.
우와.
코시모 데 메디치가 이 아이가 진짜 잘해왔을까 궁금했던 거야. 시장에 나와봅니다. 어, 자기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하는 거야. 그리고 한 번 더 또 얘를 실험합니다. 얘야, 이쪽 머리카락이 이렇게 자연스럽지 못하구나. 여기를 한번 따듬어 보겠니? 이렇게 실험합니다. 그 미켈란젤로는 또 조각상을 그날 가져가서 웨이브진 머리를 아주 세밀하게 따듬어 가지고 다음날 가져옵니다. 이 두 번의 시, 시험. 예, 코시모 데 메디치가 시장에 딱 가보니까 진짜 잘 조각을 해가 있었어. 그래서 코시모 데 메디치가 결론을 내립니다. 얘야, 내가 너에게 초상 조각을 의뢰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겠구나. 니는 지금 너의 아버지에게 내를 안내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아홉 살짜리 꼬마 미켈란젤로가 코시모 데 메디치의 손을 잡고 아버지 사무실로 가는 거야. 이 피렌체를 운영하고 있는 어, 그 당시에 도시국가의 왕격인 사람이야. 이 사람이.
오.
이 사람이 아버지의 조그마한 사무실에 들어가니까 아버지가 깜짝 놀랄 거 아니겠어, 그지? 구십 도로 인사를 하는 거야. 어, 대공님 오셨습니까? 이렇게. 코시모 데 메디치가 미켈란젤로의 아버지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보게, 자네 아들은 내가 지금까지 봐온 어떠한 예술가보다도 뛰어난 천재적 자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천재가 될 가능성이 있는 친구니까 나의 양아들로 받아들이면 좋겠는데 자네 아들을 나의 양아들로 주겠나?
와우.
요즘 같아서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 피렌체를 운영하는 그 큰 대공이 양아들로 드리겠다면 얘는 그냥 모든 게 보장이 다 되는 거야. 먹고 사는 문제부터 시작해 교육까지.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한 일인 거야. 이래서 미켈란젤로는 코시모 데 메디치의 양아들 자격으로 메디치 가문으로 들어갑니다.
오.
그리고 그때부터 정상적인 메디치가에서 실시하는 메디치가의 자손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에 미켈란젤로가 참여합니다. 그 프로그램에는 그리스 철학, 로마 철학, 그리고 수사학, 수학, 과학 이러한 다양한 학문들을 같이 배우게 되는 겁니다. 미켈란젤로는 어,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의 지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거예요. 그냥 돌을 쪼는 석공이 아니고 진정한 아티스트가 되는 길을 들어선 거예요. 어, 영광스러운 일이지, 그지? 그래서 미켈란젤로는 그 이후로 최고의 아티스트가 돼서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조각 작품과 회화 작품을 남깁니다. 이런 말이 있어. 천재란 어떤 인물인지 모르는 사람은 미켈란젤로를 보라 라는 말이 있어요. 진정한 천재. 인간이 할 수 있는 극한도의 값까지 도달한 사람이에요. 조각 작업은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는 과정이다 라고 미켈란젤로가 이야기한 거예요. 이건 알았지? 본인이 이야기한 거고. 라이벌 브라만테가 만든 함정에 빠져 원치 않은 벽화를 그려야 했던 천재. 이 말은 뭐냐면 브라만테라는 건축가였어요. 이 건축가가 어, 시스티나 성당을 건축합니다. 설계를 하고 건축을 하는데 이 건축가가 교황님에게 이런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 우리가 건축한 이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에 그림을 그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교황이 물어본다. 적임자가 누구냐? 그때까지 미켈란젤로는 한 번도 붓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 오로지 조각만 한 사람이야. 그런데 브라만테가 그래 이야기합니다. 미켈란젤로입니다. 미켈란젤로에게 그리라고 그러면 정말 잘 그릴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켈란젤로가 교황의 부름을 받고 교황한테 갑니다. 교황, 교황님이 하는 이야기가, 여보게 미켈란젤로, 자네 우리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구약 성경에 나오는 내용을 좀 그려주겠나? 명령을 받습니다. 거절할 수 없는 명령이었어. 미켈란젤로가 화가 났어. 그 자리에서 바로 브라만테에게 달려가서 한 대 빡! 자네는 내가 지금까지 그림을 한 번도 그려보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지 않는가? 이러면서 같이 싸웁니다. 근데 교황의 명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품으로 남습니다. 여러분 혹시 삼 학년 그 복도에 보면 이, 이거 알아?
예. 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천지창조.
어, 그렇지. 누가 그렸어?
미켈란젤로.
그렇지. 그 그림이야. 그거를 그림으로 그렸다는 거지. 미켈, 이 사람입니다. 자, 미켈란젤로의 작품들을 우리 한번 선생님이 감상해 드리겠습니다. 모세상입니다. 미켈란젤로가 말년에 그렸던,
모세 성당?
어, 이름 다 보여줄까?
네.
음, 모세상. 이름 너무 작은데.
선생님, 근데 왜 옷을 전부 다 다 벗고 있어요?
예. 옷을 벗고 있냐 입고 있냐, 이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누가 질문했노 방금? 손 들어봐.
저요.
어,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었어. 그 전 시대는 중세라는 시대였고 이 시대는 르네상스라는 시대예요.
네.
중세와 르네상스의 차이는 예술의 관점의 차이입니다. 중세는 뭐고 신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인간의 모습을 그리는 거고, 르네상스는 인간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인간을 그리는 거예요. 인간의 본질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때 예술가죠. 그러다 보니까 인체 해부학을 엄청나게 공부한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시체를 삼십구 이상 해부해봤어. 미켈란젤로도 열두 이상의 시체를 해부합니다. 해부합니다. 근육의 모양과 뼈의 골격 구조를 알기 위해서. 그런데 그거를 왜 그렇게 하느냐? 인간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은 옷으로 가려져서는 안 된다 라는 철학이 성립됐던 시대입니다.
우와.
알겠습니까?
네.
좋은 답이 됐습니까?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인간성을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알았죠, 얘들아?
네.
자, 모세상. 모세 알지? 이 사람이 모세라는 증거가 어디 있어?
아, 뿔이 있어요, 뿔.
뿔, 뿔이 모세의 증거야. 십계명 환.
아.
모세가 뭐 하던 사람이었어?
아, 예수님 말 대답하다니.
출애굽. 들어봤어, 안 봤어?
예?
출애굽 아는 사람 손 들어봐. 그렇지.
참 모세의 기적 그 모세.
이스라엘인, 그렇지, 모세의 기적.
아, 그 모세.
그렇지, 그 모세야.
아, 막 이름이 달라지고.
쫙, 어, 그 모세. 이게 십계명판이야. 미켈란젤로의 노년의 자기였던 감성을 녹여낸 그런 작품이에요. 그리고 이거
원래 눈알이 있었나?
다비드상.
아,
다비드는 누구야?
다비드.
어, 이스라엘의 왕 이름이야.
잘생긴 사람. 어,
어떤 왕이었을까?
폭군?
아우, 영웅이었어.
미남왕. 아,
이스라엘에 대단히 위협이 되어지는 골리앗이라는 영웅을, 아, 영웅이 아니고 거인을 쓰러뜨린 소년 다윗.
다윗.
그게 바로 다비드야.
오.
다윗왕의 전설 알지?
네.
어, 다비드입니다. 다비드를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표현했어. 물론 전신상이야. 요거는 바로 줄리아노 데이 메디치의 묘입니다. 묘. 줄리앙. 요 묘는 어, 미켈란젤로가 자기를 어린 시절부터 성장시켜준 메디치가라는 가문에 대한 감사의 헌사 표시야.
근데 왜 사람인지
이 집에 어, 가장 촉망받는 아들이었던 줄리앙이 대립이 되어지는 파치가라는 가문이 있어.
네.
그 가문의 자객에게 암살됩니다.
아,
코시모 데 메디치의 아들이야.
친아들?
어, 그렇지. 정말 가슴 아파합니다. 그래서 코시모 데 메디치를 조금이라도 위로할까 싶어서 미켈란젤로가 무덤을 이렇게 조각합니다. 밤과 낮 줄리아노 디 메디치 이라고 여기가 묘입니다.
수호신.
묘. 대리석으로 만든. 요 조각은 피에타입니다. 피에타. 어, 여러분들 피에타상 뭐지? 피에타가 무슨 뜻인지 아나 이거?
구원?
피에타 이꼬르 슬픔, 비애 뭐 이런 뜻이야.
아,
근데 이 피에타상 왜 슬프고 비애 비통할까?
누가 죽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지, 그지? 요 피에타상은 피렌체 대성당의 피에타입니다. 십자가에 내려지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리얼하게 그린 이 피에타. 미켈란젤로의 피에타가, 미켈란젤로의 피에타 세 개. 첫, 요, 요게 피렌체 대성당의 피에타. 그 다음에 요 피에타가 론다르니니의 피에타야.
어?
론다르니니. 이것도 예수님을, 돌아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론다니니의 피에타.
다른 니니. 종이조작인가?
론다니니의 피에타는 미켈란젤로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마지막 작품.
어.
미켈란젤로가 이 작품을 하다가 돌아가십니다. 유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좀 두리뭉실하구나.
미완성이야. 이쪽이 영 덜 됐잖아, 그지?
네.
깎다 말았어.
이 작품 하다가 이거 작업하러 가시다가 쓰러져서 돌아가신다. 그때 미켈란젤로 선상님의 나이가 팔십아홉 살.
아,
물론 장수하셨어. 검소하시고 식사도 아주 그 간결하게 하시고 그래요. 노예상입니다. 두 개 다 노예상이야. 인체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 자기가 속박받고 있는 그 노예의 울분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걸 깎습니다. 근육이 어떤 노 묶여 있으니까 긴장돼 있고 골격과 근육의 구조가 그런 부분들을 표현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피에타상이 미켈란젤로가 스물네 살에 조각한 피에타상입니다. 요거는 교황청에 있습니다. 로마의 베드로 대성당.
성 베드로 성당.
이 조각을 하자 미켈란젤로는 대가가 되어버립니다. 조각 자체가 워낙 뛰어난 조각이에요. 이 힘줄의 모양과 핏줄, 그리고 못자국, 손가락의 구조, 천, 천의 모습, 인간의 근육과 뼈의 위치와 골격의 구조, 그런 것들이 완벽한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대리석으로 저런 느낌을 깎아낼 수 있을까라고 이때 당시 사람들은 감탄합니다. 미켈란젤로는 돌을 흙 다루듯이 하는 사람이다 라는 일화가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미켈란젤로가 어릴 때 엄마를 잃어버린 유아기적 상처의 흔적이 조각에 남아있습니다. 뭘까? 찾아보세요.
엄마를 안 본다?
엄마를 안, 어! 박수 치라.
오.
박수! 맞췄다. 자, 이겁니다. 자, 보통 어린아이와 엄마 그리고 선생님과 여러분은 무엇을 통해 소통합니까?
시선.
아이 컨택, 시선, 그지 맞지? 그런데 이 피에타 마돈나가 이쪽을 보고 있는 거야. 그지? 예수의 얼굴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인 엄마라면. 요게 바로 미켈란젤로가 어린 시절 엄마를 잃어버린 그런 회피 기제가 작동한 흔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예수의 얼굴을 안 보고 있다가 맞는 거예요?
오케이, 요게 바로 다비드상. 이 사람이에요. 다비드상. 미켈란젤로가 브라만테의 함정에 빠져서 그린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 이게 엄청 큰 작품입니다. 어, 가로가 사십 점 구 미터, 십삼 점 사 미터. 엄청나게 큰 거예요. 실제적인 크기의 느낌을 어, 보려면 성당 안에서 봐야 되겠지. 천장 보세요. 실제 베, 시스티나 성당에 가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런 대작들을 남긴 미켈란젤로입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최고 조각의 천재.